자 안녕하십니까. 전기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자 오늘도 배달했고요. 자 오늘은 1월 12일 월요일 되겠습니다. 자 월요일 어, 그렇게 기대 별로 많이 안 하는 날이죠. 네. 아 일단 오늘 근데 그래도 살짝 기대는 했어요. 왜냐면은 퇴근하는데 눈이 조금씩 내리더라구요. 네, 그래서 어 오늘 잘하면은 괜찮겠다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이제 빨리 퇴근을 이제 하고 배달 준비를 이제 했죠 그리고 어, 평일 대비 좀 빨리 세팅해서 나왔습니다 네, 좀 기대감이 있으니까 원래는 제가 평일날 퇴근을 하면은 조금 어, 천천히 준비할 때가 있어요 네, 좀 이렇게 피곤하잖아요 사실 번호 끝나고 바로 배달 바로 하는 거라서 어, 좀 피곤할 때는 좀 천천히 어, 휴식을 하면서 이제 준비를 하는데 오늘은 좀 욕심이 나잖아요. 그래서, 어, 주사탁 하고 나왔는데, 콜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어, 어, 이거 뭔가 좀, 어좀 느낌이 안 좋다. 약간 이런 생각은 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미 미션은 4시 반부터 이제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미션, 미션 이제 접히 완료 시간은 7시 반까지였어요. 그래서, 어, 이제 6시, 6시나 6시 반 정도에 콜이 좀빵 터져 주면은 한 박시게 한 2시간 정도 어 콜만 놔 준다 라고 하면은 2시간 정도에 이제 11건 정도는 이제 뺄수 있거든요 근데 콜이 없었습니다 진짜 심각하게 콜이 없었어요 어 정말 어 배민 쿠팡 요기요 어 요거를 한 1시간 정도 1 시간, 시간 조금 넘게 어, 그냥 콜이 없어서 그냥 오는 거 그냥 자꾸 배달하고 또 오는 거 자꾸 배달하고 이렇게 해서 한 다섯, 다섯 개 뺐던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콜이 없었어요. 네, 그래서 어, 접히 미션은 이제 실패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접 논피크, 논피크 네, 미션이 또 바로 이어지긴 해서 운 좋게 그걸 완료했어요. 근데 그 중간에. 이제 여섯 건 미션도 있었거든요. 그것도 실패했어요. <laughs> 약간 그그 그 저녁 피크 타임 미션 어, 끝나갈 무렵에 이제 여섯 건 미션이 이제 중복으로 살짝 걸쳤는데 예, 그거 마저도 실패하고 다행히 세 번째 미션 예, 논피크 야간 미션은 성공을 해서 어 그나마 예, 그나마 좀 수익이 올라갔습니다. 자 일단 오늘 번거 한번 볼게요. 자 오늘 배민가 아 쿠팡은 제가 안 탔네요. <laughs> 쿠팡도 탄줄 알았는데 배민가 네, 요기요 어 요렇게 두개 어플로 이제 배달을 했고요. 어 그래서 총 수익은 102,300원 해서 미션비 3만원이 포함이 돼 있는 금액입니다. 어 배달은 총 20건 했고 평균 단가는 5,120원 나왔어요. 네, 주행은 한 30km 했고. 어, 시간은 4시간 3분 해서 시급은 25,260원 나왔습니다 에, 제가 아까전에 이제 배민 쿠팡 625 까지 해서 한 5건 탔다 라고 했잖아요 콜이 너무 없어서 다 켜놨었거든요 <laughs> 다 켜놨는데 아 정말 어, 힘들었어요 에, 아무튼 제가 아까 착각해서 쿠팡을 잠깐 같이 탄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아 정신이 없었나 봅니다 <laughs> 아무튼, 어, 재미가 없었어요, 사실. 재미가 없어서, 오늘 이제 초반에는 좀 욕심을 냈지만, 어, 이제 중반 극격하게 어, 어, 목표금액을 바꿨죠. 야, 오늘 5만원만 해야 되겠다. 5만원만 해도, 아, 5만원만 해야 되겠다도 아니고, 야, 오늘 5만원만 해도 되게 자랑, 어, 되게 자랑, 뭐라, 말이 자꾸 꼬이는데, 5만원만 해도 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 이후에 무슨 생각했냐면은, 야, 오늘 치킨 한 마리 가격만 해도 진짜 좋겠다. 이 정도로 콜이 안 나왔어요. 네. 정말 지어짜가 면서 하려고 해도 지어짜의 콜조차 없었습니다. 네. 일단은 라이더들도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라이더도 굉장히 많이 보였는데, 어 그나마 이제 논피크 미션을 완료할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저 같은 상황을 겪은 라이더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닐 거 아니에요. 라이더는 엄청 많은데 콜은 없고, 미션은 대부분 실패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대부분 지쳐서 그냥 들어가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해보세요. 예. 정말 아 진짜 재미없어요. 예. 진짜 콜 없고 미션 계속 실패하고 어뭐 시간당 뭐한 두세 건 할까 말까 하고 어, 이런 상황을 계속 이렇게 하다가 이제 저녁 피크 타임 딱 지나잖아요. 그, 이런 날은 그러면은 라이더 수가 갑자기 확 줄어요. 진짜 확 줄어요. 예. 그러면은 이제 그나마 <laughs> 야간 이제 미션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나마 좀 괜찮게 어, 이렇게 완료할 수도 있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정말 그런 상황에서 운 좋게 야간 미션을 완료해서 간신히 10만 원 찍었어요. 예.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그래도 좀 어, 금액이 나왔습니다. 아 근데 이게 보통 어, 이런 상황이 그 정말 심야까지 타시는 분들 이죠 12시 넘어서까지 타시는 분들. 저도 이제 종종 이제 종종까지는 아니고 진짜 가끔 12시 넘어서까지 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날 12시까지 12시 넘어서까지 타는 날 그냥 제가 타는 게 아니고요. 콜이 많이 나오고 단가도 괜찮고 뭐 미션 같은 것도 있고 하니까 좀 늦게까지 타는 거예요. 근데 평균적으로 좀 이렇게 심야 에 타시는 분이나 심야까지 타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 얘기 들으면은 진짜 그 시간에 라이더들 싹 빠지니까 콜량은 막 넘치거나 많거나 그런 건 아닌데 계속 콜이 이게 디콜이 어, 붙는데요 예. 물론 안 그런 날도 있겠죠 근데 평균적으로 보면은 괜찮다 예. 그리고 어, 이제 단거리보다는 중장거리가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단가가 중장거리니까 괜찮고 계속 디콜, 어, 그래도, 이렇게 붓고 하니까, 어, 그 시간에 타는 게 오히려 괜찮다라고 이야기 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어, 이제 상황에 맞춰야죠. 저처럼 이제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그 시간은 뭐 금요일, 토요일 정도면은 할수 있겠지만, 그 외에는 하기 좀 힘들죠. 네. 그러니까 본인 이제 시간에 잘 맞추고, 본인 성향에 잘 맞추고, 그리고 이게 그 시간대별로 나랑 맞는 시간대들이 있어요 그리고 지역차도 있겠고 그래서 어, 남들이 뭐 어떤 시간에 잘 된다 라고 해서 내가 잘 된다는 법은, 보장은 없어요 그냥 참고하시고 이제 좀 테스트 해 보셔야 겠다 근데 테스트는 한두 번 해서는 안 돼요 테스트는 좀 길게 하셔야 됩니다 길게 좀 어, 비수기에도 해 보시고 성수기에도 해 보시고 이런 테스트는 그냥 잠깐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잠깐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이제 지금은 좀 놀림받으면서 어좀 이렇게 말 듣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저희 동네는 8시 넘으면 콜 없어요" 이런 얘기를 예전에 많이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저녁 피크 타임만 하고 들어가는 날들이 많았거든요. 어 아직까지 그 얘기를 많이 들어요. 아어 예전에 8시면 8시 지나면 콜 없다고 그랬는데 어 8시 넘어서도 어 <laughs> 콜 빼고 있으니까. 이게 그 마인드의 차이고, 생각의 차이고, 안에 보면은 어또 모르는 약간 그런 영역인 겁니다. 예전에는 8시 넘으면 은 순간적으로 콜이 없긴 해요. 어그 타임이 있거든요. 그 피크타임에서 논피크 넘어갈 때 콜이 계속 이어지는 날은 어 드문드문 있지만 평균적으로 순간적으로 끊겨요. 근데 그거를 좀 버티면은. 라이더들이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피크 타임만 하고 빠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쪼, 조금 지나야지 주문이 들어오겠죠 왜냐면은 보통 8시면은 대부분의 가정이 식사를 마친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뭐 디저트를 시킨다던가 아니면 늦게 식사하시는 분들은 어, 좀더 늦게 이제 주문이 들어온다던가 이제 그런 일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은 콜이 들어와요 그리고 어 이제 심야에도 야식, 어, 야식 터지는 구간들이 또 있죠. 그러니까 그거를 버티고 버티고 하다 보니까 이거를 시간을 녹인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녹이다 보면은 들어오는 시간대 있고 안 들어오는 시간대 있어요. 근데 어떻게든 버티다 보면은 계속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마인드가 무너지냐, 안 무너지냐, 그러니까 좀 이런 차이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어쨌든 어, 예전에 저처럼 딱 피크 타임만 지나고 아, 우리 동네는 피크 타임 지나면 재미 없어 콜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가지 마시고요 한번 정도 한번 해보세요 최소한 예. 그리고 그리고 몇번더 해보세요 예. 그러면은 아, 되는구나 예. 그니까 제가 예전에 어, 피크 타임만 피크 타임까지만 하다가 좀 늦게까지 했던 이제 적들이 좀 이제 생겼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저랑 같은 동네에서 타시는 형님은 퇴근하고 집에 와서 저녁 간단히 먹고 나오시면 은 예, 그때 당시에는 한 9시 정도부터 시작하셨거든요. 그럼 9시부터 12시까지 3만원 버는 걸 목표로 타셨어요. 어, 그 형님을 보고 와 나는 그냥 포기하고 들어갔는데 <laughs> 저 형님은 꿋꿋하게 버티면서 정말 그 흔히 말하는 똥단가 노미션의 똥단가 콜 빼면서 아 저렇게 돈 버시는구나. 근데 그 시간에 보통 3-4만원 버신다 벌고 들어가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깜미나뭐 미션 있으면은 조금 더 벌고 들어가시고 항상 3만 원만 버는 건 아니에요. 3만 원더 항상 평균적으로 3만 원 이상을 항상 벌고 들어가셨으니까 3만 원만 벌자라는 목표로 나오셔도 그 이상 벌고 들어가시는 걸 보고 아 나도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좀 늦게까지 이제 타던 시절이 있어요. 그리고 그 저의 모습을 보고 정말 이제 막 심야까지 타시는 분이 있어요. 그 분이 이제 지난달에, 예, 그 분이 제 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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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더고 치고, 전화 같은 지역은 아닌데, 그 분이 지난달에 천만원을 찍으셨어요. 예, 월, 전, 전자로. 예, 거의 뭐 전업처럼 타셨습니다. 예, 전업처럼 하루에 11시간 이상, 12시간, 어, 이런 식으로 어, 정말 열심히 타셨거든요. 예, 근데 이제 또 하루 종일 타신 건 아니고, 이제 시간대별로 노리면서 타셨어요. 그리고 중간에 전피와 접피 사이에 휴식 시간을 충분히 가지시고, 그렇게 타셔서 어 이제 또 심야까지 좀 늦게까지 타시고 하셔서 월천 찍으셨죠. 근데 월천 찍은 이제 후기가 어 이제는 하고 싶지 않대요. <laughs> 두 번은 하고 싶지 않대요. 왜냐하면 너무 힘들대요. 네. 너무 힘들어 힘들고 그 이제 평균적으로 하루에 빼야 되는 건수가 있거든요. 건수 플러스 금액 네. 평균적인 그 건수와 금액을 매일 맞춰야 돼요 맞춰 놓는다 라고 말을 표현하는 게 맞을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그 다음날 더 빼야 돼요 더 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심리적 부담감이 굉장히 크대요 그러니까 목표를 월천으로 잡아놓고 타니까 이게 평균적으로 한 하루에 얼마를 벌어야 되는지 대충 계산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잘 되는 날은 더 하고 어, 막 마감 시간까지 새벽 3시까지도 막 타시고 진짜 열, 열심히 하셨거든요 그래서 목표 달성은 하셨는데 아 이제는 안 하신다고 <laughs> 이제는 쉬, 쉬는 날도 이제 만드시고 어, 이제 좀 여유롭게 타시고 이러면서 이제 한 달에 이제 한7,800 목표로 타신다고 네. 근데 7,800도 굉장히 높은 금액이잖아요 근데 이게 한번 그렇게 해 보니까 어, 어떻게 타면 되는지 알겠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요 사실 저도 예전에 하루에 3만원 해서 한 달에, 어, 하루도 안 쉬고, 어, 타면은 한1 0 0만원은 벌겠지. 계산으로 하면은 뭐 90만원이지만 좀더 버는 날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한 달에 100만원만 배달로, 배달로 벌면 좋겠다. 라고 시작한 게 이제 제 배달 부업인데, 어, 하다 보니까, 어, 100만원 뛰어넘고, 150만원 뛰어넘고, 200만원 뛰어넘고, 어 250도 뛰어 넘고 300도 뛰어 넘고 400도 뛰어 넘은 적이 있어요. 네, 근데 평균적으로는 저는 한 250에서 300이에요. 평균적으로. 어 그래서 이제 영 따지면은 이제 3,000 정도 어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부업으로. 근데 이 금액이 작은 금액이 절대 아니에요. 예. 네, 작은 금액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금액이거든요. 근데 어 제가 말한 게딱 아까 전에 얘기한 딱그 부분이에요. 예전에는 어 생각하지도 못한 금액이요. 에아저렇게 벌었으면 좋겠다고 당연히 생각은 하죠. 근데 어 어떻게 하면 할수 있을까? 어 그리고 어 가능할까? 뭐 이런 생각들이 더 많죠. 근데 이게 하다 보면 돼요, 되고 그리고 가장 저희가 지금 요즘에 많이 얘기하는 게 예전에는 피크 타임만 하고 짧게 굵고 짧게 먹고 들어갔다라고 표현을 하면은 요즘에는 가늘고 길게 어, 길게 먹어요. 예. 그러니까 시간을 더 많이 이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흔히 그러니까 시간을 녹이는 거죠. 예. 그래서 단가는 예전보다 낮지만 시간을 장시간 <laughs> 예전에 비해서 장시간을 타면서 어, 조금 더 많은 돈을 벌어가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 아마 지금처럼 탔으면 엄청 많이 벌었을 거예요. 근데 예전에는 그렇게 안 탔죠. 진짜 지금 농담식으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예전에 4, 5천원짜리 피크탕에 빼다가 4천원 밑으로만 내려가도 안 탔다고. <laughs> 4천원이어도 안 탔다고. 막 이런 얘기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그때는 배부르게 탄 거죠. 그때는, 아, 이 단가에 못하지. 막 이러면서. 근데 지금은 뭐, 비수기든 성수기든 단가가 다 똑같잖아요. 2천원대. 정말 좋아야지. 전기자전거 같은 경우는. 예, 정말 평균적으로 좋았을 때 2,000원 중후반. 예, 그리고 정말 기상. 예, 악, 정말 이제 상황이 안 좋을 때, 이럴 때막 4,000원 이상 나오고. 예. 근데 그만큼 힘들게 타니까 이제 받는 금액인데, 그러니까 이런 게좀 웃긴 거예요. <laughs> 근데 어쨌든 어, 하다 보면은 요령도 붙고, 노하우도 붙고, 센스도 붙고, 어, 뭐 그리고 이제 방법을 알아요. 예, 내 동네에서 내가 어떻게 타야지 돈을 버는지, 방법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뭐 결론은, 어, 그래도 언제나, 어, 늘 어, 목표를 좀 정하고 타는 게 좋습니다. 네. 제가 예전에 많이 말씀드렸는데, 어, 그냥 막연하게 타는 것보다 뭐 하루 10건, 뭐 아니면 하, 저, 제가 예전에 처, 처음 배달할 때처럼 뭐 하루 3만원, 뭐 이런 식으로 좀 정해놓고 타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그날그날 그날 목표 달성했다는 라 뿌듯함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결과치가 매일 쌓여서 한 달이 됐을 때더 어 뿌듯함이 생깁니다 예. 아 그래도 내가 이번 달 열심히 해서 이만큼 벌었고 어 벌리는구나 예. 그래서 조금 더 높은 금액을 어 목표로 잡아도 되겠구나 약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생겨요 예. 제가 예전에 한때 진짜 무조건 어 하루 10만원 목표로 탄 적이 있어요 죽어라 그냥 10만원 벌 때까지 탄 거니까 아마 그때가 아마 늦게까지 탔을, 탔을 거예요. 그래서 늦게까지 하다 보면은 그냥 10만원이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그때는 한, 한 20건에서 25건 요 정도 타도 10만원이 만들어지는 시절이죠. 미션비 포함해서 그때는 이제 재밌었죠. 근데 재미도 짧고 굵, 굵게 재미를 느끼고 탔어요. 지금처럼. 더 타면 더 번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제 하면 되는데 그때는 딱 거기까지밖에 못한 거죠. 근데 그게 조금 더한 단계 올라가면은 어떻게든 이제 버티면서 탄다라고 생각하면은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버티면서 탄다라고 표현했지만 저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말이에요. 저는 사실 버티면서 타는 거를 잘 못해요. 예. 근데 예전에 저의 모습에 비하면은 지금은 그래도 예전보단좀더 버티면서 탄다라고. 조금 표현을 하는 거죠. 진짜 버티면서 타는 분, 분들은 정말 엄청나게 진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부업들은 그렇게까지 못해요, 사실. 부업은 다음날 출근하고 또 본업 해야 되는 체력을 좀 남겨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좀 고출력 전기 자전거로 스루틀 위주로 주행하는 게그 이유예요. 그나마 조금 체력을 좀덜쓰려고 근데 그러면은 오토바이로 가면 되지 않냐 또 이런 어또 의문점이 생길 수도 있는데 오토바이는 어 항상 고민하고 있어요 항상 머릿속 한쪽에 어나 있습니다 있는데 어 이게 결정하기가 솔직히 쉽지 않아요 그냥 질러버릴 수도 있긴 한데 음 항상 고민이 돼요 네. <laughs> 왜냐면은 전기자전거로 시작해서 전기자전거 정비도 재밌고 전기자전거 타는 것도 재밌고 어 여러모로 재미가 있는데 그리고 전기자전거 스타일로만 몇년 타가지고 오토바이 타면은 전기자전거 스타일로 타면 안된다라고 안 표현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내가 깰수 있을까 예, 전기자전거 타던 스타일을 내가 깰수 있을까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좀 쉽지 않습니다 근데 한 번은 타보고 싶어요 <laughs> 아무튼 뭐 그래요 오늘 이렇게 했고 예, 역시나 하다 보니까 어, 된다 예, 그리고 이번 달 이번 달 지금 보시면은 3일 쉬었구요. 네, 총 9일 이랬습니다. 9일 이래서 지금 그래도 140만원가량 만들었어요. 어, 굉장히 기분 좋죠. 아직, 어, 이게 보름을 넘기진 않았지만, 어, 한 13일, 14일 안 좋다라고 해도 뭐 이틀 동안 하면 한150 충분히 찍겠죠. 네, 그러면은 그 보름 전에 보름 전에 어 이제 150 만들 수 있는 거고 남은 보름 동안에 어 또150 만들어서 한 300만 원또 이번 달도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 되겠죠. 아무튼 뭐 그렇게 하면 됩니다. 저도 이제는 한달 목표 금액을 항상 300으로 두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90만 원 생각했던 게 지금은 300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면 됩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이 정도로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